반갑습니다. 하렘퀸입니다. 어, 이번에 해볼 게임 어쌔신 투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최근에 추가가 된 패치가 있었죠. 어, 엠블렘이라는 아이템이랑 목걸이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죠. 육 단계 날개 갑옷이 추가가 되었고요. 지금 요게 보구가 칠 단계인데 팔 단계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날개, 어, 날개가 상향이 되었습니다. 날개. 음, 예전에는 기본 공격력만 조금 올려줬는데 이번에 어, 치명타 피해량이 올라가는, 어, 그런 상향 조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하우스 공격력이 육 점 육억이고 치명타 피해량이 천구백 퍼센트. 지금 공격력을 이만 레벨까지 찍었고 치명타 피해량은 이제 곧, 어, 삼천 레벨 달성을 하네요. 표창 외형을 지금 삼십 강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 표창을 지금 이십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어, 지금 보구 강화를, 어, 천삼백사십, 천삼백사십 강 했습니다. 보구딜이 굉장히 셉니다. 보구딜이 진짜 장난 아니겠어요. 이번 시간에는, 어, 엠블렘 이 단계를 얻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여기죠. 오래된 사원. 어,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삼 번 스킬을 딱 써주고 일 번 스킬도 곁들여가면서 스킬을 써줍니다. 사원의 경우 육십 초 안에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오십삼 초 컷 나오네요. 이 단계 엠블렘 나오지 않았네요. 자, 나올 때까지 도전해보도록 하죠. 자, 잡았죠? 어허. 아, 요렇게 바로 또 나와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단계 엠블럼 획득하였습니다. 자, 바로 확인하러 가보죠. 엠블럼 이 단계 표창 공격력이 세 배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량이 백 퍼센트. 와. 자, 현재 날개 육 단계가 추가가 되었는데 날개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여기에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갑옷도 이제 육 단계가 있는데 갑옷은 이제 폐광으로 가가지고, 어, 난이도 오의 이 단계. 자, 요거 있죠? 육 단계 갑옷. 자, 요거를 잡으면 되는데, 자, 이 보스를 잡으면 되지만, 네, 잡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laughs> 어, 지금 거의 한, 한 반피? 어, 반피 정도는 깎을 수 있는데, 음, 그뿐입니다. 목걸이 이 단계 보죠. 이게 던전 마지막 보스. 하지만 중요한 거는, 하지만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보스를 못 잡는다는 거예요. 팔 단계 보구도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난이도 오에 사 단계 가면은 팔 단계 보구, 어, 요렇게 얻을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보스도 체력이 지금 백 조예요. 백 조. 한번 보죠. 어, 지금 체력이 백 조라 가지고 잡을 수가 없습니다. 피가 안 달아요, 이 친구도.
어, 지금 거의, 거의 막 요만큼? 진짜 피 요만큼 깎았습니다. 오늘 목표인 엠블럼 이 단계 획득을 했죠? 어, 일단 요걸로 만족을 하고요. 남은 돈으로 강화를 좀 하죠. 자, 가보죠. 실패, 성공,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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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실패, 실패, 성공, 옳지. 어, 삼십 강에서 지금 삼십사 강 네 번 성공했네요. 네 번 성공해가지고 공격력이 지금 육 점 구억, 어, 스펙업 제대로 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패치사항 살펴보았고요. 엠블럼 이 단계, 어, 획득도 했네요. 자, 과연 미구현 시스템, 과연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갑옷 육 단계랑 목걸이 이 단계, 그리고 도구 팔 단계를 얻는 그날까지 스펙업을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
Here we go. Just lose control and let your body give in to the beat of your heart as my hand touches your skin. This is love. Oh, just sexual desire. We're gonna start a fire. We're gonna start a fire. We're gonna start a fire.